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1년 1독 평생. 4월 생활 미션은 삼소통하기입니다. 가족과도 삼소통, 일터에서도 삼소통, 교회에서도 삼소통. 세 번 소통하면 서로 신뢰합니다. 세 번 소통하면 서로 행복합니다.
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1독 2019년 4월 2일 화요일 사무엘상 29장에서 31장 말씀입니다. 29장 다윗 전쟁 모면, 30장 약탈한 아말렉 진멸, 31장 사울의 죽음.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31장 13절 말씀입니다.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사무엘상 31장 13절 말씀. 아멘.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가 시작보다 마지막이 영예로운 인생 되게 하옵소서. 남의 수치를 덮어주는 은혜로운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4월 암송 구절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아멘.